칠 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. 작년에는 다섯 개에 이천 원이었습니다. 근데 올해는 네 개에 이천 원입니다. 그쵸? 가격이 오른 거예요? 싸진 거예요? 비싸진 거예요?
비싸진 거예요.
어, 예전에 다섯 개당 이천 원이었으니까 한 개당 얼마였다는 거죠? 작년에는
다섯 개 이천
한 개당 얼마?
사백 원?
음, 한 개당 사백 원입니다. 올해는요, 한 개당 네 개에 이천 원이니까 사로 나눠주면 되겠죠? 얼마가 되죠? 그래서
오백 원.
그렇습니다. 그러면 얼마 올랐어요?
백 원.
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. 작년에 한 개의 가격을 이제 여기서 구했어요.
네.
얼마 올랐다고요? 백 원 올랐다.
백 원이요.
예, 인상률을 구할 건데요. 어, 어느 게 기준이 될까요? 기준을, 기준량을 우리가 정해야 돼요. 사백 원이 기준이 될까요? 오백 원이 기준이 될까요?
오백?
만약에 사백 원을 기준으로 하면요. 예, 지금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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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해서 이렇게 나오고요. 오백 원을 기준으로 하면요. 백 원 올랐으니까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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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. 음?
오백?
그러면 오백 원을 기준으로 할지 사백 원을 기준으로 할지, 원래, 어, 기준은요, 뭐가 기준일까요?
월.
그것만 잘 정하면 됩니다.
더 높은 거?
더 높은 걸 구한 게 아니고요. 오르기 전 걸 올라야죠.
아,
왜? 왜냐면 얼마 올랐다고요?
백 원이요.
백 원 올랐어요. 어디에서?
작년 거예요.
사백 원에서 백 원이 올랐기 때문에 기준은 사백 원에서 백 원이 올랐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 사백 원에서 뭐한다? 백 원이 올랐다. 올랐다를 이제 한자로 인, 올랐다, 인상되었다 이렇게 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기준량은 얼마가 된다고요? 사백 원이 됩니다.
사백.
만약에 오백 원을 해버리면은 백 원 올라, 오백 원에서 백 원 올랐으니까 얼마가 돼야 되는 거죠?
오백 원에서 육백 원.
그래 이렇게 육백 원이 돼야 돼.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. 문제는. 그죠? 사백 원에서 백 원 인상돼서 오백 원이 됐기 때문에, 어, 오르기 전 사백 원에서 올랐습니다. 그래서 사백 원이 이렇게 기준이 되고요. 그래서 이 식이 맞습니다. 그래서 정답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아셨, 아시겠습니까?
네.